자, 물고기 밥을 좀 주겠습니다. 자, 이쪽에도 미꾸라지. 그래, 왔다. 밥 먹자. 확실히 산소가 있으니까 물은 더러워도 물이 활력이 느껴지네요. 네, 여기도 이 분수대인데 지금 태양광으로 돌아가는데, 아우, 이거 진짜 물 깊이가 안 나와가지고 원래 이렇게, 자, 이거 뭐 들고 있을 수도 없고 이거 뭐, 네, 이렇게 되는 겁니다. 네, 여기다가 이제 노즐을 끼면은 막 쭉 분수, 분수 막 뻗치고 막 하는 건데 그게 어디 간지 모르겠어요. 자, 어쨌든 그게 없어서 그냥 물에다 담가 놓고 있습니다. 자, 오, 제가 지금 나왔던 애가 제가 제일 큰 애예요. 미꾸라지를 가장한 장어. 아, 장어를 가장한 미꾸라지. 그 정도 사이즈가 큽니다. 아주. 자, 옛날 같지가 않아. 옛날에는 미꾸라지가 엄청나게 많아가지고, 아니 많긴 많은데 막 버글버글 될 정도로 고기들이 밥 주면 막 달겨들었거든요. 요즘에는 잘 안 보여요. 네. 확실히 제가 뭐 <laughs> 연못도 몇 번 파고 다 해봐서 고기를 길러보고 했으나, 예? 안 돼요, 안 돼. 뭐가 안 되냐, 일단. 일단 우리가 생각하는 깨끗한 물을 유지할 수 있는 연못이 되려면은 정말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, 이렇게 정말 이게 물이 환경이 물이 고이고 이런 그 보면 약간 좀 둔벙 같은데, 아니 샘물이 올라온다든지 아니면 이제 흐르는 장소가 그런 데다가 연못을 파가지고 하면 또 모르겠으나, 이게 물이 아무것도 없는 그런 장소에다가 그냥 웅덩이 파가지고 물 채워넣어가지고 하면은 물은 다 빠집니다. 네. 그리고 물만 빠지는 게 아니라 물이 이게 여과가 안 되다 보니까 더러워지죠. 이런 식으로. 네. 처음엔 깨끗해요. 환하게 다 보이고. 근데 조금 시간이 지나면 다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깨끗한 맑은 물에서 노는 물고기를 구경하려고 했으나 이게 다 흑암 속으로 다 사라져버리는 물고기들이 되어버려가지고 밥 줄 때만 고개를 내미, 내미는 상황이 돼버려서 좀 맑은 물을 기대하기가 어려워서, 그래서 막 여기 안에다 뭐 여과식물 있잖아요. 수생식물, 뭐 연도 심고, 연이 근데 비싸요. 그리고 연을 막 심을 정도로 어우 되게 팔팔하다. 그렇게 뭐 환경까지 막 조성하려면은 또 보통이 아닙니다. 자, 원래는 미꾸라지를 키워가지고 자연스럽게 거기다 우렁이도 키우고 초, 초반에는 막 그랬는데, 하, 생각보다 이게, 예? 이게 키우는 거는 문제가 아닌데 물 관리가 문제입니다. 물 관리. 자, 어쨌든 저의 영상을 보시고 부질없는 그 꿈과 계획을 하셨던 분들은 <laughs> 일찌감치 접으시고 너무 공들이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키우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물고기 밥, 밥 먹으러 올라올 때 그런 거 잠깐 잠깐 보고, 네, 그렇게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이게 보시면 연못을 이렇게 파가지고 이 물이 말라요. 이게 아무리 뭐 그 결국 파고 파다가 막 고무통만 몇 개 샀잖아요, 제가. <laughs> 네, 참 어렵습니다. 이 맑은 물 속에서 이렇게 하는 게 쉬운 게 아닌 것 같습니다. 여기뿐만이겠어요. 저기 비닐하우스에도 제가 고무 달아 몇백 리터, 몇 오백 리터짜리 그 고무통을, 예? 피팅해 가지고 이렇게 해서 다 해놨는데 결국은 물이 더러워지고 이렇게 하니까, 그러니까 물고기가 살고 생명체가 들어가면은 물이 더러워져요. 물이 이렇게 아무것도 없으면 어항이 이 물을 유지하는데 이렇게 이게 물이 있거든요. 어우, 모기 유충 엄청 많네. 자, 저런 데다가 물, 미꾸라지 한번 풀어놔주면 유충 다 잡아먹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<clears throat> 미꾸라지만 몇 마리 잡아가지고 한번 놓겠습니다.
자, 가자. 야, 좀 일 좀 하자, 일 좀. 뭐, 참, 미꾸라지는 안 잡히고. 아, 이거 미꾸라지, 미꾸라지 같은 놈들. 아, 이 버들치만 잡혀 왜? 아니, 다 우리 소풍 갔냐? 자, 어우, 야, 자, 미꾸라지를 잠깐 임시로, 아유, 놓쳤습니다. 아이고, 참 어렵네요. 이렇게 보이던 애들도 안 보여. 아이고. 예, 좋습니다. 어우, 어휴, 어우. 자, 들어가. 자, 요놈을 여기다 집어넣고, 네, 모기충을 다 잡아먹도록. 아, 저 물이 고여 있으면은 모기들이, 자, 한 마리로 외로우니, 아이, 뭐야 이거. 네, 한 마리로 외로우니까, 자, 두 마리 잡혔다. 세 마리 들어가자. 야, 얘들 싹 잡아먹고 와라. 어우, 힘도 좋아. 힘. 장어야, 장어. 이거, 야, 그래, 됐습니다. 어우, 갑자기 이렇게 몸, 몸을 비트냐 너? 자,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미꾸라지 유충이 좀 많아가지고, 아니 저 미꾸라지가 <laughs> 모기 유충이, 자, 했다 다시 이제, 어? 얘 왜 이렇게 뒤집어졌냐 너? 자식 이거 완전히 상태가, 그래 너 가 그냥. 쟤는 안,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든 물고기 <laughs> 갑자기 밥 먹는 모습 찍으려다가 미꾸라지 유충 잡아먹게 이렇게, 이제 여기도 이제 물이 이렇게 고여있으면 미꾸라지들이, 모기들이 유충을 알을 여기다가 물탱크 안에다 놔가지고 엄청나게 보글보글 돼가지고, 네, 그런 게 있습니다. 자, 네, 그냥 심심해서 한번 이렇게 또 영상 올려봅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